끝까지 그 농성에 참여를 하고 그 그러니까 사박 오일간 단식 농성을 이렇게 지켰잖아요. 같이 해냈잖아요. 해냈는데 아마 노동조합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 노동조합에서 가장 많이 이렇게 우리한테 강조했던 게 뭐냐면 인간다운 삶, 노동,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살아야 될 가치, 자기가 살아가야 될 어떤 가치관처럼 느껴져서 이게 노동조합을 지키는데 자기가 함께 해야 되겠다는 그 생각이 강하지 않았나. 어, 언풍모방에서 그 근무할 때는 부지부장을 했었고요. 지금은 현재는 언풍동지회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양승화입니다. 예. 어, 그 칠십구 년도 그때 이제 뭐 동일방직이나 뭐, 어, 이, 이, 이런 쪽은 이제 회사에 칠십팔 년도에 그 해고당하고 거리를 헤매고 막 거리 투쟁을 할 때였고, 근데 언풍모방은 어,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칠십구 년도까지는 잘 오는 그 상황이었는데 와이지 사건이 이제 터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십일육이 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팔십 년 전두환 군부가 들어오면서 내리막길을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언풍모방 노동조합이 팔십, 팔십 년 그 오일칠, 오일팔 광주 항쟁에 관련해서 광주를 위해서 모금을 하자. 할 일이 우리가 그것밖에 그때 상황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갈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고 그때 돈으로 사백칠십만 원을 모아서 광주 시민한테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노동조합이 정부로부터 이제 어떤 취급을 받았냐면 자경, 빨갱이 이러면서 광주 폭도들을 도와줬다. 빨갱이들을 도와줬다. 팔십 년 십이월 달에 합동수사본부, 계엄사 합동수사본부에 사십팔 명이 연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 직무, 직무대행을 맡고 있었던 사람이랑 노동조합의 중요 간부들이 다 간 거죠. 사십팔 명이 연행이 됐으니까. 그래서 웬만한 부장급들이 거기서 다 잘린 거예요. 노동조합 간부들이 다 잘리고, 그리고 나서 노동조합을 다시 재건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회사는 그 끊임없이 탄압을 이제 해오는 거죠. 왜냐하면 노동조합 간부들을 잘라서 중요 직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잘라서 뭔가 노동조합이 약화될 줄 알았더니 그대로 가니까 회사가 계속적으로 우리를 탄압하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아, 회사가 우리를 언젠가는 이렇게 노동조합을 치겠다, 이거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노동자들을 교육을 시켰었거든요. 우리가 마지막에 어떻게 싸워야 될 것인가에 대한. 팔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은 어, 추석을 앞둔 이틀 전이에요. 즉 구사대들이 조합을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밀고 들어와서 조합에서 회의하던 그 조합원들을 다 끌어내고 밖으로 끌어내고 조합장을 감금시킨 거예요. 사박 오일간 농성을 했어요. 근데 여기 농성에 참여한 조합원들 한 칠백여 명 됐고요. 그리고 이제 사박 오일 동안 단식으로 그래서 이제 사박 오일 동안 농성하고 마지막 날에는 회사에서 수도도 끊어버리고 전기도 끊어버리고 단전단수를 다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현장 안에 깜깜한 이 상황에서 폭력배들이 네 명씩 한 조가 돼가지고 한 사람씩 잡아들고 끌어내는 거예요. 밖으로 던지는 거예요. 우리가 싸울 때는 되게 고립돼 있었어요. 그때는 전화도 없었고 밖에 연락할 길도 없었고, 그러니까 밖에서 어느 누구도 와서 들여다볼 수도 없고 안에 들어올 수도 없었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우리는 이제 거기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고 울부짖었는데 회사에서는 그, 그러니까는 구사대나 회사 그 폭력배들이 이제 나와서 비웃으면서 이렇게 우리를 희롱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판에 폭력으로 해고를 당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 그 톨, 톨게이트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정부가 하는 형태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게 없다. 어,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오랫동안 해야 되겠다. 이런 거라고 봐져요. 우리가 삼십칠 년 전에 이, 그때 그 팔십이 년도 구이칠 사건이 나고 나서 다 포기하고 다 각자 흩어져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면 오늘날 언풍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노동자들이 그냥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뭔가 해보겠다는 생각을 갖는다면, 그렇다면 이것은 노동자들이, 어, 결코 뭐 그 싸울 때 뭐 뭔가 이렇게 피해를 보더라도 그건 결코 지는 싸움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